안녕하세요. 피씨비 김정아입니다. 프로세서가 출시될 때마다 비약적으로 발전하는 것이 있죠. 바로 메인보드의 핵심인 칩셋인데요. 최근엔 하이엔드 hexacore를 지원하는 인텔 샌드브리지 E 프로세서가 등장하면서 이를 지원하는 X 칠십구 칩셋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인텔 X 칠십구 칩셋을 기반으로 한 메인보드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ecs의 고급형 메인보드 X 칠십구 R AX 블랙 익스트림입니다. 먼저 제품의 핵심 제원인 X 칠십구 칩셋부터 살펴보겠습니다. X 칠십구 칩셋은 hexacore 프로세서의 빠른 속도감을 더욱 극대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기존 칩셋의 약점이라 지적됐던 씨피유와 칩셋 간의 데이터 전송 대역폭을 향상시켜 프로세서의 성능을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X 칠십구 칩셋 외에도 hexacore 프로세서에 걸맞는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는데요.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우선 PCI Express 삼 점 영과 유에스비 삼 점 영을 넉넉히 지원한다는 점이 눈에 띄는데요. 이 제품은 PCI Express 삼 점 영 슬롯 네 개를 탑재해 안정적인 속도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최대 네 개의 그래픽카드 장착이 가능하며 엔비디아의 에스엘아이 기술과 에이티아이의 크로스파이어 X를 모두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메모리로는 디디알 쓰리를 지원, 쿼드 채널 메모리 슬롯 네 개로 오버클럭 시 최대 이천오백 메가헤르츠까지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유에스비 단자 열 개, 열두 개의 사타 포트 등 서버 스토리지급의 넉넉한 확장성을 보여줍니다. 특히 유에스비의 경우 추가로 이 점 영 단자 네 개와 삼 점 영 단자 두 개를 더 확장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한 무선 랜과 블루투스는 물론 독립된 인터넷 회선을 받아 네트워크 속도를 높여주는 dual 기가랜까지 지원하고 있어 보다 빠른 인터넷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팔 채널 내장 사운드 카드까지 지원되므로 더욱 생생한 멀티미디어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 또한 하이엔드 라인업에 걸맞게 블랙 기판으로 고급스럽게 제작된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니까 조금씩 달라진 점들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본 제품은 인텔 하이엔드 hexacore 프로세서와 호환되는 제품으로 기본적으로 소켓 이공일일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공일일 소켓은 일삼육육 소켓에 비해 고정핀이 두 개로 늘어나 씨피유를 더욱 단단히 고정할 수 있는데요. 특히 본 제품의 이공일일 소켓은 기존 제품들보다 세 배가량 두껍게 도금돼 있어 안정성과 내구성이 보다 탁월합니다. 그리고 핀수가 늘어난 만큼 크기는 조금 더 커진 모습이네요. 또한 피씨아이 슬롯이 없어지고 네 개의 피씨아이 Express 십육 배속 슬롯과 두 개의 일 배속 피씨아이 Express 슬롯이 탑재되어 있는 등 보다 실용적인 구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전원부를 소켓 위쪽으로 이동하고 메모리 슬롯 역시 기존과 다르게 소켓 양 옆으로 배치해서 한쪽으로 쏠리는 현상을 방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사 핀 메인보드 보조전원 단자를 갖춰 종전보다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가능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본 제품은 유저 중심의 편리한 지원도 아끼지 않았는데요. 우선 편리한 발열 관리를 위해 제품 우측 하단부에 기판의 온도를 표시하는 쿨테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고급 방열판과 히트 파이프가 추가되어 있어 보다 안정적인 시스템 구축이 가능합니다. 그 밖에 초보 유저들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사타 단자를 회색과 흰색으로 구분해주고 있는데요. 사타 포트 측면에는 전원과 리셋 버튼을 배치해서 피씨 조립 이전에도 손쉬운 부팅이 가능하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또 디버깅하기 위해 불량 여부를 숫자로 파악할 수 있는 점, 후면 입출력 단자 쪽에 마련된 CMOS clear 버튼으로 CMOS 또한 간편하게 초기화할 수 있는 점 등 유저 중심의 다양한 지원이 돋보입니다. 그럼 제품의 성능은 어떨지 몇 가지 테스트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ecs의 X79R-AX 블랙 익스트림 어떠셨나요? ecs의 블랙 시리즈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hexacore 프로세스 맞춤형 메인보드인데요. 샌디브리지 익스트림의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성능을 기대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살펴본 제품 탁월한 선택이 되실 것 같네요. 지금까지 저는 피씨비 김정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